신세계 정용진 부회장의 인스타그램에 올린 글을 두고 네티즌들의 갑론을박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삼십 일 유통업계에 따르면 정 부회장은 지난 이십육 일과 이십팔 일 미안하다, 고맙다라는 글귀가 포함된 음식 감상평을 남겨 논란이 됐습니다. 해당 문구는 문재인 대통령이 세월호 광장에서 남긴 추모 문구입니다. 앞서 문 대통령은 이천십칠 년 삼월 헌법재판소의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심판 후 첫 일정으로 진도 팽목항 세월호 희생자 분향소를 찾아 방명록에 "얘들아 너희들이 촛불광장의 별빛이었다. 너희들의 혼이 천만 촛불이 되었다. 미안하다. 고맙다라고 남겼습니다. 정 부회장은 지난 이십오 일과 이십육 일 인스타그램에 각각 우럭 요리와 랍스터 요리 사진을 올리며 미안하다, 고맙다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우럭 요리 사진에는 "잘 가라 우럭아. 네가 정말 우럭의 자존심을 살렸다. 미안하다 고맙다라고 했고, 랍스터 요리 사진에는 "가재야 잘 가라. 미안하다 고맙다라고 적었습니다. 이어 지난 이십팔 일에는 고급 소고기 사진과 함께 "너희들의 우리의 입맛을 다시 세웠다. 참 고맙다고 했으며, 닭새우 사진에는 "너희들의 희생이 우리 모두를 즐겁게 했다며 미안하다 고맙다라는 글을 남겼습니다. 이는 고 박원순 전 서울시장이 지난 이천십육 년 팽목항 세월호 희생자 분향소에 마련된 방명록에 "아이들아 너희들이 대한민국을 다시 세웠다. 참 고맙다고 남긴 것을 연상케 합니다. 이에 일부 네티즌들은 정 부회장이 문 대통령, 박 전 시장의 세월호 방명록 글귀를 조롱하려는 의도로 따라한 것이 아니냐고 불쾌감을 드러냈습니다. 이에 친여 성향의 온라인 커뮤니티 클리앙 보배드림에서는 신세계그룹 계열의 스타벅스, 이마트 불매운동을 하겠다는 글이 잇따라 올라왔습니다. 한 네티즌은 재벌이고 돈 많으면 다인가요? 아무리 그래도 지켜야 할 선이라는 게 있는데 문재인 대통령과 박 전 시장, 세월호 희생자들까지 조롱하는 거 보니까 너무 화가 난다며 스타벅스, 이마트 생전에 안 간다고 강조했습니다. 반면 보수 성향의 유튜브 채널 가로세로 연구소에서는 앞으로 이마트만 이용하겠다며 구매운동을 제안했습니다. 가세연은 앞으로 엘지 트윈스만큼 에스에스지 랜더스를 사랑하겠다. 백화점을 간다면 신세계 백화점만 가겠다면서 정용진 부회장님 너무 멋지다고 했습니다. 지금까지 뉴스캠페인 윤소윤이었습니다.